선하신 우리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8월 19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아침은 시편 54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며 새벽 제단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낯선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들이 나의 생명을 수색하며 하나님을 자기 앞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선하시고 완벽하신 섭리와 계획 가운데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루의 삶을 열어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변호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또한 우리의 간구한 그 기도를 들으시는 여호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삶 속에 있는 우리들의 기도의 제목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늘 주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 또 우리가 깨어있기를 소망합니다. 영적으로 깨어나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마음을 품게 하시고 주님의 고난에 수난에 동참할 수 있는, 함께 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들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주님의 선한 뜻 가운데 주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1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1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으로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오늘 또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 마태복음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이제 주님께서 어제 함께 나눴던 말씀처럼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과 나누시고 이제 찬미하며 감람산을 향하여서 올라가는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그려지고 있습니다. 어제 함께 나눴던 본문의 말씀이었던 30절 말씀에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다운 장면을 그리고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감람산으로 올라가시는데 찬미하시면서 찬양하시면서 올라가셨습니다. 그 감람산을 향하여서 올라가시는 그 길, 올리브산을 향하여서 올라가는 그 길 도중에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31절 말씀에 바로 오늘 밤 그 제자들이 주님을 버리게 될 것을 선포하였습니다.
나를 인하여 실족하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 주님께서 그들에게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스가랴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는 것 같이 우리 주님의 제자들이 흩어질 것을, 주님을 버리고 떠날 것을 예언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을 약속하여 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겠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베드로가 그는 결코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는 또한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주님 앞에 단호한 선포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베드로에게 그가 무너지고 그가 쓰러지게 될 것을 선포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본문 말씀 속에는 베드로뿐만 아니라 모든 제자들도 그와 같이 베드로와 같이 주님을 버리고 주님을 떠날 것이며 또한 그 가운데는 가룟 유다가 주님을 은 30냥에 팔아넘기는 그 일을 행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예언하여 주십니다. 이러한 예언의 말씀을 마치시고 우리 주님은 겟세마네에 도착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데리고 특별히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들을 데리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기도하실 때 고민하시고 슬퍼하심으로 주님 앞에 나갔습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앞두시고 영혼이 죽기까지 근심하셨습니다. 그는 몹시 놀라 번민하셨습니다. 죽음 문 앞에서 그는 당황하며 그는 번민하며 어찌할 바를 몰라 기도의 자리로 나갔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우리 주님에게 적용되는 것일까요? 우리 주님께서는 왜 십자가를 앞두고 이렇게 번민하시며 괴로워하시며 고통 가운데 계셨을까요? 우리 주님께서 번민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괴로워하시고 두려워하셨던 것은 단지 그 육신으로 겪게 될 십자가의 고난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 주님이 이렇게 괴로워하고 번민하고 있는 이유는 그는 영적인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지 육신의 고통, 육체적인 아픔만을 생각하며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감당해야 되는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그가 이루셔야 되는 영적인 싸움, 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하여서 그는 겸손히 주님 앞에, 하늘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오늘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렇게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그가 온 인류의 모든 죄악을 감당하시기 위하여서 십자가를 이제 눈앞에 두고 있으며 또한 이 사건으로 인하여서 우리 주님은 괴로워하며 영적인 투쟁과 영적인 싸움 속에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괴롭고 번민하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그의 보내신 소명과 사명을 붙들었습니다. 나의 뜻이 아닌, 우리 예수님의 뜻이 아닌 아버지의 원대로 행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기도를 주님 앞에 아뢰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사역을 앞두시고 25장 말씀을 통하여서 천국 비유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임박한 개인의 종말과 또한 전 우주적 차원의 종말을 앞두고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성도들이 근신하며 깨어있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또한 우리들을 향하여서 깨어있기를 권면하셨습니다. 깨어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깨어있다는 것은 여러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이것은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깨어있다는 것은 영적으로 각성하는 것입니다. 깨어있다는 것은 단지 잠을 자지 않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이미 보았던 마태복음 25장에서 선포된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하여서도 우리는 깨어있다는 것이 단지 잠을 자지 않는 상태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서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미 보았듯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또한 그렇지 못하였던 미련한 다섯 처녀 모두 신랑이 더디 옴으로 인하여서 그들 모두 잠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깨어 있다는 것은 단지 잠을 자지 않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열 처녀의 천국 비유에서 깨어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것은 바로 준비되고 예비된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도 우리 주님께서 깨어 있으라고 선포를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이야기하는 깨어 있음은 준비되고 또한 예비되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있기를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두 번씩이나 와서 깨어 있기를 간구한 것은 우리 주님의 마음을 공유하기를 원하셨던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다는 것은 주님의 마음을 함께 하는 것. 현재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의 수난과 고난을 앞두고 그 구원의 역사를 앞두고 괴로워하시며 번민 속에 있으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마음을 공유하지 못하였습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을 그들이 함께 아파하며 함께 깨어서 주님의 마음을 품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눈을 떴고 잠에서는 깨어났지만 우리의 영혼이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우리 주님께서 아파하시는 그 마음, 우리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는 그 자비의 마음을 우리 또한 공유하고 함께하고 있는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마치 우리들은 제자들과 같이 주님께서는 번민하여 괴로움 속에서 우리 주님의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변하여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였지만 우리 제자들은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주님의 마음과는 무관하게 그들이 육신적으로도 깨어있지 못하여 잠이 들었으며 또한 영적으로도 깨어있지 못하여서 주님의 마음과 함께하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나갈 때 주님의 기도의 모범을 받기 원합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고 내가 계획한 것을 얻기 위하여서 주님 앞에 아뢰는 기도가 아닌 나의 뜻대로 마시고 주님의 원대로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구하는 그러한 기도를 주님 앞에 아뢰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뜻과 나의 계획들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나의 계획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주님의 뜻을 알게 되며 또한 주님의 뜻 가운데 살아나갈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금 저희들이 깨닫는 것은 기도할 수 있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첫 번째, 두 번째 찾아오셔서 깨어 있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라고 그들을 경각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세 번째에 와서는 우리 주님께서 45절 말씀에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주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우리들에게 주어졌을 때 더욱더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회를 놓쳐버린 이후에는 더 이상 기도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제는 일어나자. 때가 왔다. 이제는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리라고 선포하십니다. 이때에는 기도하고 싶어도 기도를 할 수 없는 때입니다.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때를 얻던지 못 얻든지 우리들의 간구들을 주님께 아뢰야 되는 줄 믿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항상 기도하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그 때를 놓치지 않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오늘이 그때인 줄 믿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이 시간이 바로 그때인 줄 믿습니다. 나의 생각과 계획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선한 계획들이 우리들 삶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며 나가는 오늘 이 아침 또 이 순간 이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에게 십자가 그 구원의 사랑, 그 은혜를 저희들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새로운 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주님의 마음을 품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생각들과 나의 계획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나의 바라는 것이 아닌 우리 주님의 뜻대로, 아버지 뜻대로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이 주장하시는 일들을 소망하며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아침도 저희들에게 기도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기도의 때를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 기도의 찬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주님의 음성을 들음으로 우리가 무엇을 구하고 간구해야 될지를 알 수 있는 오늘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모든 제자들이 주님을 버리고 주님을 떠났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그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셔서 그들을 품어주시는 선한 목자이심을 우리들에게 다시금 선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우리들의 삶을 안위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따르는 주님의 선한 양들이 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이 혼미한 세상 가운데 그냥 내버려 두시지 마시고 함께하여 주시사 길 잃은 양처럼 헤매이지 않도록 주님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또 함께 열방을 향하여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두고 온 조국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이 미국 땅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또한 거룩한 제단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들의 예배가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우리들의 열정과 헌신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희년의 축복을 얻는 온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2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한 환난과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님들, 또한 환우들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며 또한 개인의 기도 제목들을 주님 앞에 아뢰며 함께 중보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 보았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쁘시게 못하나니 모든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